뒤잡히겠는데?
이쪽에서, 보라핑 쪽에서 만날 수도 있다.
이쪽으로 간다.
용알이 너무 엄폐 없다.
어, 뒤 보면서 가야 되는데. 뒤에 올 것 같은데. 홍민 쪽으로 갈게. 아, 상점 없어서, 씨.
여기 라스트 상점.
치료소다 지도 확인해.
확인.
치료소다 지도 확인해. 잘못 요청했다.
아, 갑바 없네.
아, 갑바 좀.
저기 상점 가봐?
가야 될 것 같아 이거.
상점 가려면 뒤로 돌아서 가스 조금 맞으면은 뒤로 돌 수 있거든?
아, 앞에, 아, 앞에 있다.
총소리 난다, 상점.
야, 가스 안 맞아. 잠깐만. 나 여기서 가면, 잠깐만.
아, 같이 쏘지, 영민.
설치한다.
낙하산 떨어지는 소리 뭐야?
살려주세요.
앞에 두 팀 이상. 옥상에 있어, 옥상, 옥상.
왼쪽에도 있다. 야, 이쪽에도 있다.
저기다. 움직임 포착.
어, 거기 있어. 빨리.
화장실.
저기다. 움직임 포착.
하나 확인했고.
이쪽으로 간다.
녹색 핑 옥상 하나.
나 잡아한다.
어.
홍민, 홍민 쏘던 거 잡았고.
그래서 살릴게 살릴게.
오케이.
살릴 수 있냐 나?
치료소다 지도 확인해.
어, 야,
깎아야 가능. 아, 원준다.
잘못 쐈다, 씨발.
거의 다 끝났다. 집중하고 빨리 처리해.
야, 앞에 있어! 보인다. 얘 쏘는데, 누가?
아, 앞에 안 끝나.
바로 앞에.
이쪽으로 간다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이쪽에 쐈는데?
알았어, 간다.
어. 안 보여. 그쪽에 있다, 앞에.
내 밑에 있다. 여기 녹색 핑에 있어.
이쪽으로 간다.
여기 있어.
먼저 온 놈들이 있군. 잘못 요청했다.
문 닫았지, 방금. 야, 뭐야, 지금 죽었어.
아 씨발 여기 있었네.
야, 여기 안에 있어, 지금 이 건물 안에.
어, 오른쪽, 오른쪽. 홍민아, 오른쪽. 우리 오른쪽. 야, 앞에 있다. 레이저 보인다. 레이저 보인다. 기다려, 문 열어봐. 씨포 던질게.
폭탄 설치한다.
잡았냐?
어, 빤스런, 빤스런, 빤스런.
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.
우리가 여기 보고. 아, 씨포 괜히 썼네. 하나 아낄걸.
아, 씨포 아깝다.
<laughs> 기절술사 하나 남았거든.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나 박스 샀어 앞에.
너 넉산 하나 남았다.
지금 녹색 핑 쪽에는 한 명밖에 없어. 열세 명.
일단 다섯 개 이거. <laughs>
여기 들어가면 있을 것 같은데?
먼저 온 놈들이 있군.
느낌이?
핑 찍어봐.
요청 취소. 조심해. 잘못 요청. 저기로 먼저 상대 놈들이
아군 확산탄 접근
야,
있다.
중.
확산 다 오른쪽에 때렸다.
여기 있을 것 같- 여기 있을 거거든?
들어가야 돼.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.
없나?
씨.
왼쪽 문 닫아봐.
상위 열 명 안에 들었다.
됐어, 됐어.
뭐야? 야, 오른쪽에 쐈다.
Wall shot, wall shot이야, wall shot.
월 샷 맞았어. 잠깐만. 야, 가스 소리.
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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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로.
들어온다, 들어온다. 문 닫아, 문 닫아다.
저기로 들어간다.
우리, 우리 자리 보수해.
목표 지점.
정미 쏠게.
본때를 보여줘.
야, 가야 돼. 앞에 갑박했다. 가야 돼.
글로 나갈 수 있냐?
어, 나갈 수 있어.
왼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석기 쪽으로?
나눠서 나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.
가야 돼. 앞에, 볼 앞에.
저기로 들어간다.
아, 이렇게 자리 잡고 있...
알피지 쏜다, 야.
세 팀 여섯 명.
<clears throat> 자리가 너무 구리다.
가방 깼고.
알피지 뭐야?
여기 하나.
저기로 들어간다.
가스, 아.
안 돼! <laughs>
하나 쓰러짐. 아, 나 잡 없어. 아, 하나 쓰러짐이야.
안 돼!
아, 세 명이야.
아, 너무 아깝네.
아, 안 죽, 안 죽냐, 저거? 뛰던 거.